쓰레기 소각장 인허가 취소.
여러분들을 이런 자리에서 뵙게 돼서 무척이나 죄송스럽습니다. 이런 결단 없는 집행부의 소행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것을 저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청에 계시는 모든 공직자 여러분도 여주 시민을 위해서, 여주 시민만을 위해서 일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원래 허가 내준 거는 그 못난 원경희 전 시장이에요. 이 양반 어디서 보면은 귀싸대기 한번 올리세요. 대책 없는 건축허가 여주시는 각성하라!
북내면 협의회장 이명호입니다. 오늘 시의원들 참석 대단히 많이 안 하셨습니다. 두 분밖에 참석 안 하셨는데 그 참석 안 하던 시장 시의원님들 각성하시기 바랍니다. 참석 안 하신 시의원들 각성하라!
쓰레기 소각장 결사 반대.
저희가 이렇게 북내 면민들이 모여서 시위를 하는 이유는
자, 우리 아까 있던 자리로 다시 자기 자리로 가겠습니다.
주민들의 동의 없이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쓰레기 소각장 발전소라는 미명하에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것을 반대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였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 갔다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마무리할 때도 깔끔하게 저희가 정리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이미 선거 전에 공약으로 내건 그리고 환경운동을 하면서 그분이 내건 공약을 성실히 지키기를 촉구하고, 만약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키지 않을 때 우리 북내 면민과 여주시민이 단합하여 이 쓰레기 발전소 끝까지 반대 투쟁할 것을 저희는 다짐합니다.
지금 2시 30분이니까 40분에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마이크를 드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마무리 발언할 수 있게 드릴 테니까 여주시장이나 여주시에 말씀하시고 싶은 분은 단상으로 오시기 바랍니다.